그래서 부모가 자녀를 대하는 태도가 자녀들에게는 가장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기를 사랑해줘야 되고 자기를 인정해줘야 되고 그리고 서포트 해줘야 되는 분들이 부모님이신데, 그 부모가 오히려 밖에 나가서 남한테는 하지 않는데 제일 소중한 자기 자녀에게 자기의 모든 독을 다 쏟아내면서 자기 맘대로 하는 것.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의 감정의 쓰레기를 자녀들에게 다 토해내고, 아, 이번에는 어, 부모의 자녀에 대한 태도 때문에 받는 상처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상담을 하면서 세상에 이런 부모도 있구나, 세상에 이렇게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정말 많이 보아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이유는 어느 누구도 어, 자기의 부모의 어떤 그런 문제들을 남들에게 얘기하고 싶지 않아 하기 때문에 자기는 다 괜찮은 것처럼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부모들 중에서 자녀를 버리고 어, 남의 집에 그냥 맡기고 안 오고 고아원에 맡겼는데 고아원에 맡겨놓고 찾으러 온다고 해놓고 찾아오지 않고 자녀를 방임하고 또 육체적으로 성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도 학대하는 그런 부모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특히 보면 어, 이단에 빠져서 그 이단 집단의 자녀들을 그들이 시키는 대로 자녀들을 학대하는 그런 경우들, 영적인 어마어마한 영적인 학대들이 있지요. 그리고 또 부모 중 누군가가 가출을 해서 엄마가 가출을 하든 아빠가 가출을 했든 그래서 자녀들이 어, 자기가 스스로 자신의 삶을 책임져야 하고 또는 어, 할머니가 키워주시고 이러는 그런 경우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소년, 소녀 가장으로 살아가는 그런 경우들 너무나 많이 있고요. 부모가 자녀에게 이렇게 자녀를 방임하고 학대하고 유기하고 이러는 것 때문에 받는 상처, 내, 나에겐 아무도 없다. 나를 지켜줄 사람이 없고 나를 책임져 줄 사람이 없고 나를 위로해 줄 사람도 없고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다라는 것은 엄청난 상처가 됩니다.
어, 또 부모가 있기는 있는데 너무나 심각하게 비판해. 뭐든지 다 비판하고 비난하고 지적하고 잔소리하고, 그리고 또 완벽주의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완벽하지 못하면 항상 혼내고, 어, 완벽하게 되라고 계속해서 채찍질하고, 그리고 뭐든지 다 부정적인 어떤 반응을 보이는 그런 부모 있습니다. 또 아주 극단적으로 엄격하고 벌 주는, 어, 벌을 심하게 이렇게 체벌을 한다든지, 그거를 감정적인 체벌을 그냥 진정한 의미의 훈육이 아니라 어, 징벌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부모인데도 사랑이 없는 그런 부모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부모인데 사랑이 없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부모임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눈꽃만큼도 없는 그런 부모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어, 지난번 영상에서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나르시시스트뿐만이 아니라 부모들 중에서도 감정, 본인 자신도 사랑받지 못하고 살아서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는 그런 부모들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부모들 중에서 자녀를 편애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얼굴 외모로, 외모가 너무 예쁜 자녀만 또는 못생겼다고 편애하기도 하고, 특별히 또 한국 사회에서는 보면 공부를 잘하거나 음, 좋은 학교를 갔거나 아니면 좋은 직업을 가졌거나 그런 경우에 자녀들만 편애하고, 어, 그리고 차별 대우하는 그런 경우, 부모한테 차별받고 자란 그런 상처는 또 엄청납니다. 네. 그리고 부모가 어, 양육 태도 자체가 일관성이 결여돼서 어느 때는 다 허용해줬다가 어느 때는 또 막 혼내기도 하고 자기 감정대로 양육하는 그런 부모한테서도 상처를 많이 받고요. 어, 육체적으로 학대하는 그런 경우, 어, 자기 기분에 따라서 아이를 때리고, 전에 뉴스에서 정말 애가 그 막 도망쳐가지고 그렇게 엄청나게 학대당하는 그런 경우들, 어, 친부모도 자녀를 학대하고 또 의붓 부모도 자녀를 학대하고 또 입양한 아이도 학대하는 그런 부모도 있고, 이런 걸 보면 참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지 어, 느끼게 됩니다. 정말 육체적인 학대를 해서는 안 되는 거를 어, 그 어린 자녀들한테 그렇게 육체적으로 학대하는 그런 부모, 그것 때문에 어, 그 학대로 인해서 당하는 그런 무력감과 두려움과 공포는 엄청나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벌을 주는데 너무나 수치스럽게 느끼게 만드는 그런 벌을 주는 그런 경우. 그래서 애가 공부를 뭐 몇 개를 틀렸어. 수학을 몇 개를 틀려, 틀려왔어요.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막 옷 벗고 밖에 막 쫓아내기도 하고, 이거는 다 제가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라 제가 이미 상담을 하면서 들었던 얘기들입니다. 막 어, 팬티만 입고 밖에 나가 있으라고 하기도 하고, 막 문제 틀린 만큼 때리기도 하고, 이런 아휴, 그런 벌을 주는 부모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성적인 학대를 하는 친부모뿐만이 아니라 양부모도 마찬가지고 성적인 학대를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성폭행을 애를 하거나 성추행을 하는 경우. 어, 여러분들이 그게 상상이 잘 안 되시겠지만 실제로 자기 친아빠한테 성추행이나 성폭행 당하고 어, 의붓아버지한테 성추행이나 성폭행 당하는 그런 경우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거, 이런 상처는 정말 상상할 수가 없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엄청난 상처가 돼서 나중에는 쌓이고 쌓였다가 우울증으로, 어, 심각한 우울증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 반드시 하나님 안에서 치유를 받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정신적으로 학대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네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넌 이렇게 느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부모 마음대로 조종하고, 그러니까 manipulate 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컨트롤 하려고 하고, 어, 시간도 이렇게 몇 시까지는 이렇게 해야 되고, 너는, 너는, 어, 내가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되고, 뭐 친구도 엄마가 사귀라고 하는 애들만 사귀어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정신적인 학대들도 어, 자녀들에게 엄청난 상처가 되고요. 또 아주 과도한 부담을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공부나 아니면 책임감 이런 면에 있어서도 과도하게 어, 스트레스를 주기도 하고, 자녀를 한 인격으로서 대우하지 않고 완전히 자기 소유물처럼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대우하는 그런 경우들도 어, 자녀에게 상처가 너무나 많이 됩니다. 또 사랑과 훈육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너무 과잉으로, 과잉 보호를 하거나 훈육을 한다고 하면서 어, 훈육, 제대로 된 훈육이 건강한 훈육이 아니라 그냥 체벌만 하는 그런 경우들도 엄청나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과잉 보호를 하, 하, 하는 경우는 한마디로 말해서 너는 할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다 해줄 거야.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과잉보호도 사실은 상처가 됩니다. 또 방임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녀가 숫자가 너무 많다든지 또는 어, 정신적으로 시간적으로 부모가 여유가 없다든지, 그래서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막 어, 밥도 제대로 챙겨주지도 못하고 그냥 완전히 방임 방치하는 그런 경우들도 어, 돌봄받지 못하는 것 때문에 어, 나는 중요한 존재가 아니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그런 존재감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상처로 남게 됩니다. 또 어, 부모가 항상 자녀들을 비웃거나 협박하거나 아니면은 너무 과도하게 통제하려고 하거나 절대로 믿, 믿어주지를 않고 네가 해봤자 뭐, 어, 뭘 하겠어? 막 이러면서 부모가 뭐든지 다 자기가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되게 큰 상처가 되고요. 또 자녀의 느낌 또는 자녀의 어떤 정서적인 필요, 그러니까 칭찬받고 인정받고 관심을 받고 그런 필요가, 사랑받아야 되는 그런 필요가 있는데 그런 필요나 욕구를 채워주지 않고 다 무시해. 그래서 어, 돌봐주지도 않고 사랑을 받는다라는 느낌도 주지 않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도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구나. 내가 항상 부족한 존재라서 내가 뭔가 문제가 있어서 우리 부모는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구나 라고 자녀들이 그렇게 상처를 입지요. 또 부모가 자기 기분에 따라서 함부로 자녀를 대하는 경우, 기분 나쁘면 막 자녀를 이렇게 막 밀어버리기도 하고 그냥 막 기분에 따라서 자녀를 대하는 경우, 이것도 자녀에게 되게 큰 상처가 되고요. 또 부모가 분노를 폭발시키거나 막 짜증을 내거나 짜증난 잔소리들을 하는 경우, 이것도 그 소리들이, 그 에너지가 자녀들에게 엄청나게 괴로움을 줍니다. 자녀들이 그것을, 그 독이 막 독화살이 막 이렇게 자기한테 오는 것 같고 그 화살을 맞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부모가 욕을 한다든지 언어폭력, 이렇게 정말 심각한 그런 말들, 니 따위가 뭐 뭐를 하겠어, 너 이런 바보 멍청이 같으니라고, 뭐, 뭐 별, 별의 별 자기 자녀한테 무슨 이 창녀 같은 어쩌고 저쩌고 막 그 짧은 옷 입었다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막, 하, 아무튼 들었던 얘기들을 여러분들 보면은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약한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자녀의 가슴에 비수를 꽂아놓고도 어, 자녀가 엄마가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말했잖아. 그러면은 내가 언제 그랬어? 나는 그런 적이 없어. 이런 식으로 자기는 기억이 안 난대요. 대부분 보면 상처를 받은 사람은 더 정확하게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상처를 준 사람들은 자기가 그런 적이 없대요. 내가 그리고 뭐 장난으로 그랬고 뭐 그냥 지나가듯이 그랬지 뭐 내가 그랬겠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부모의 이런 말들로 인해서 자녀는 완전히 자존감이 낮아지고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것처럼 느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비수 같은 말들입니다. 그리고 또 어, 가족 관계 자체가 서로 사랑이 없고 이렇게 상처를 계속 주는 가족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집에 들어가면은 자기 각자 자기 방, 그래서 전혀 가족들끼리도 전혀 상호작용하지 않고 뿔뿔이 흩어져 있는 그런 가족 관계, 이런 것들도 어, 정말 엄청나게 큰 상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부모가 자녀를 대하는 태도가 자녀들에게는 어, 가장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자기를 사랑해줘야 되고 자기를 인정해줘야 되고 그리고 서포트 해줘야 되는 분들이 부모님이신데, 그 부모가 오히려 밖에 나가서 남한테는 하지 않는데 제일 소중한 자기 자녀에게 자기의 모든 독을 다 쏟아내면서 자기 맘대로 하는 거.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의 감정의 쓰레기를 자녀들에게 다 토해내고, 막 저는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어, 음식을 먹고 소화를 시키고 배설물이 나오는 똥 싸고 오줌 싸는 것처럼 우리가 하루를 지내면서 자기가 생각하고 느끼고 그러는 생각과 느낌 속에서도 똥 싸고 오줌 싸는 것처럼 그렇게 부정적인 감정들을 남한테는 하지 않, 티내지 않으면서 자기 자식, 제일 소중한 자기 자녀에게, 자기 배우자에게 자기의 그 감정적인 똥 오줌을 막 싸버리는, 그리고 막 토하는 거를 그 술 먹고 토하는 것처럼 자기 자녀들에게 막 토해버리는 그런 부모들이 그 상처가 엄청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제발 자기 감정 조절을 하십시오. 자기 감정은 자기가 마치 화장실에 똥 싸러 혼자 가서 변기통에다 똥을 싸는 것처럼 자기가 그런 독, 독이 들어있는 부정적인 감정들은 자기 혼자서 핸들 하셔야 돼요. 자기 혼자서 그거를 다루셔야 합니다. 그 건강하게 감정을 다루는 방법도 제가 또 알려드릴 거예요. 자녀들에게 상처 주지 마세요. 그리고 상처받은 여러분들은 부모의 문제지 여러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 부모가 준 상처 때문에 여러분 자신을 학대하고 여러분이 어, 자존감 낮아지고 여러분이 마치 문제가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상처받은 것도 억울한데 왜 언제까지 그렇게 피해자로만 살아야 되고 언제까지 자기 자신을 그렇게 학대하면서 자기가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고 지금 치유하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 같은 사람 이렇게 어, 상처를 치유하고 상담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찾아오십시오. 연락을 주십시오. 정말 여러분의 상처를 하나님이 만져주실 것이고 그 상처가 제가 지금 그런 것처럼 저에게도 저도 상처가 너무나 많이 있었던 사람인데 저도 이 모든 상처들이 다 이제는 회복이 돼서 하나님 안에서 치유가 돼서 이렇게 마치 어, 별 다른 것처럼 영광의 훈장처럼, 그래서 제가 상처를 다 어, 상처를 받았고 그동안에 상처 때문에 고통당했고 그 상처를 치유받았기 때문에 저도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가 있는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절대로 상처를 단순히 수치로만 생각하지 말고 꽁꽁 싸매두지 마시고 그것을 빛 가운데 가지고 나오시고 반드시 치유받으시고 또 여러분들과 똑같은 상처를 가지고 있는 영혼들을 향해 손을 내밀어주는 여러분들이 또 치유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어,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